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부터 오늘 본문인 육 장까지의 말씀은 바울이 글로에의 집 사람들을 통해 전해들은 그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책망하고 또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일 장 십 절부터 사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문제 가운데 가장 고질적인 문제였던 분쟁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또 오 장에서는 고린도 교회 내의 음행에 대한 문제와 교회 성도의 악행에 대해서 교회는 올바르게 대처해야 한다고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에 발생하는 소송 문제에 대해서 교훈을 주고 또 불의를 행하는 자에 대해서는 경고하며 음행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교회 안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에 소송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엄격하게 책망하며 소송에 대한 올바른 신앙적 태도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바울은 성도들 간의 다툼이 발생했을 때 취하지 말아야 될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세상 법정에 소송을 하는 겁니다. 바울은 세상 법정에서 재판받는 것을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는 거라고 묘사합니다. 이 말을 보면 재판장들을 왜 불의한 자라고 표현했을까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들이 도덕적으로 의롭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유대교 공동체 안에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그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그 문제를 장로들이 장로들 앞에서 해결을 했지요. 당시 이방 종교들이나 사회 단체들도 스스로 분쟁을 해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새 이스라엘 된 이 교회가 세상 법정의 문제를 가지고 소송을 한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 법정의 판결에 따라서 성도끼리 상처를 주고 그 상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보복으로까지 이어가면서 결국 교회 전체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점도 결코 옳은 일은 아니었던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자 하는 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갈등과 문제는 교회 안에서 해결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성도 간의 문제를 세상 법정에 소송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도는 장차 세상을 판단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판단은 일상적인 일에 대해서 도덕적으로 옳다 그르다의 판단이 아니라 종말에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마지막 심판에 대한 그 참여를 말합니다. 성도는 불의하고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세상에 교훈을 주는 사람들이고 마지막 심판날에 심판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오히려 심판할 그 세상에 문제를 가지고 와서 그들로부터 어떤 심판을 받는 건 성도로서 부끄러운 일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성도는 천사들까지도 심판할 만한 능력을, 능력과 권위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본문의 천사는 자기의 지위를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한 타락한 천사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타락했지만 영적으로는 인간들보다 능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런데 성도는 이러한 천사들을 심판할 만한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 문제를 얼마든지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상의 사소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세상 법정에 가서 그 문제를 맡긴다는 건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교회에서 경히 여기는 사람을 재판관으로 세우는 것 때문입니다. 바울이 법정의 재판관을 교회에서 경히 여기는 사람이라 부르는 건 그들의 지식이 부족해서 혹은 도덕적으로 불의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세상의 법관들이 아무리 높은 지식을 가졌다 할지라도 도덕적으로 높은 소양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늘에 속한 자가 아니라 바로 이 땅에 속한 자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하늘에 속한 성도가 세상에 속한 재판관들에게 문제를 맡긴다는 건 마치 왕이나 귀족이 천민에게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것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이 자신들의 문제를 세상 법정으로 끌고 가는 그 일이 자기들의 권위를 스스로 실추시키는 것이고 더, 더 나아가서 교회의 권위를 실추시킨 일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했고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지혜 있다고 자랑하고 교만하던 이 성도들이 정작 성도들 간에 발생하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너희들 중에 지극히 작은 일조차 판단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도 없냐며 그들을 책망하고 이 말을 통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형제들을 고발하고 불신자들 앞에서 재판을 받는 건 잘못된 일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다라는 거예요. 본문의 허물이란 말은 결점, 패배, 상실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형제가 서로 불신자들 앞에서 소송하는 것은 소송한 그 누구도 승리를 얻지 못하고 오히려 스스로의 인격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격을 상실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고 말을 하고 있죠. 불의를 당한다는 건 부당한 일을 당한다는 것, 또 불평, 불공평하거나 모욕당하는 걸 말합니다. 속는다는 것, 강도를 당하거나 빼앗기는 걸 의미합니다.
성도들이 서로 소송하는 것보다 차라리 공평하고 때로는 좀 불공평하다고 느낌을 받을지라도 그것을 감수해야 하고, 성도, 성, 형제에게 양보하는 것이 강도에게 약탈당하는 것처럼 내가 좀 손해를 입는 것 같지만 형제에게 양보함으로써 그 그리스도다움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성도는 서로를 사랑하고 또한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높여야 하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형제를 사랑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고 형제를 해치고 모욕하는 악을 저질렀던 겁니다. 이들은 약탈과 보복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결국엔 그들이 한 형제라는 사실을 망각해 버렸습니다. 바울은 오 장에서 음행하는 등의 불의한, 불의를 행한 자들을 내어 쫓으라고 말합니다. 이번에 소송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가지고 있던 그 불의함을 버리고 제거하라고 권면하고 있죠. 바울이 불의를 버리라고 권면한 이유는 불의가 하나님 나라와 정면으로 대치하는 아주 큰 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그 유업을 받지 못할 불의한 자들의 예를 구체적으로 말하기 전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미혹을 받지 말라고 말합니다. 미혹을 받지 말라는 건 외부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내부에서 일어나는 그 유혹을 극복하라는 의미이죠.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를 가지고 도덕적 기준은 마음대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룩한 삶의 수준을 요구하지 않는다면서 하나님을 기만하고 또한 스스로 교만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범죄했으나 회개하지 않고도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거라는 그 허무한 주장에 지금 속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불의한 사람일까요? 구절을 보면 음행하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간음하는 자, 탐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음행이란 모든 형태의 성적인 타락을 의미합니다. 우상숭배는 당시 이방 신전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행위인데 성적 타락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당시 신전들은 공식적인 매춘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간음이란 결혼한 사람이 배우자 이외에 다른 사람과의 잠자리를 갖는 걸 말하고, 남색과 탐색은 바로 동성애를 의미합니다. 십 절을 보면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뺏는 자들 역시 불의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도적은 전문적으로 하는 강도라기보다는 좀도둑을 의미합니다. 탐욕을 부리는 자는 자기 욕심 때문에 이웃의 것을 탐하는 걸 말하고, 술 취한 자는 술로 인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까지도 피해를 주는 사람을 말합니다. 모욕하는 자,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자이며, 속여 빼앗는 자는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남의 재산을 강탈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죄를 범하는 사람마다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한다고 언급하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서 나타나는 그 죄들을 드러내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도다운 삶을 회복하며 사랑과 순결을 회복해야 된다고 돌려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옛 생활을 회상합니다. 고린도에 처음 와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기에 좀 부적절한 사람들이 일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라고 변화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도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상속받을 걸 소망하며 살아가라고 권면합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이미 오 장에서 이야기했던 음행 문제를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음행을 철저히 경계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당시 그리스 세계에는 이원론적 철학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이원론적 철학은 몸은 더럽고 악한 것이며 영혼만이 깨끗한 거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몸으로 어떠한 일을 하든지 죄와는 상관없다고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를 이야기할 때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 말은 어떤 행동을 취해도 된다거나 어떤 행동이든지 제한이 없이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걸 말하죠. 그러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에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개념을 오해해서 모든 것이 내게 다 허용된다라고 말하며 음행을 정당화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미 죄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다시 죄를 지어도 자유롭다는 식으로 마구잡이로 죄를 짓고 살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생활은 점점 더 방탕해졌고 교회로적으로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성도는 자유를 얻은 존재입니다. 죄로부터 자유를 얻었고 율법으로부터도 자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방종이나 무질서를 의미하진 않습니다. 이 자유에는 책임과 질서가 따릅니다. 바울은 모든 것이 우리에게 가능하다고 해서 모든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모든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긴 하지만 절제를 통해서 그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 일부는 음식은 배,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라는 말을 통해서 이 성적 욕구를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본능이라 말하는 식욕과 연관을 지어서 성적 욕구를 채우는 건 역시 본능이라 주장하며 음행하는 것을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죄를 짓지 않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하나님은 육체의 욕구도 음식물도 다 폐하실 때가 올 거라고 말하며 그들의 주장이 틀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음식이나 배와 같은 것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현재 삶에 필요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영원하지 않은 것들이죠. 성도는 주님의 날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부활함으로 주리거나 목마른 일이 없고 먹는 욕구와 성적 욕구 역시도 사라질 것이며 하나님의 창조, 창조 질서 가운데에 새로운 차원에서 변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의 몸을 더러운 곳에 함부로 내어주어서는 안 되는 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몸을 구속을 위해 죽으셨고 성령을 통해서 성화시키시길 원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것처럼 주의 날에 우리의 몸을 완전히 새롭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시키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면서 반론을 제기합니다. 지체란 몸의 각 부분을 말합니다. 그 이 지체는 머리의 지시를 받아서 움직이고 그 뜻을 행하는 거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몸된 교회를 이루는 성도는 마땅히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그런데 음란이라는 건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성도의 몸을 음란한 데 내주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창녀와 음행하는 것은 한 몸이 되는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 여자를 짝지어 주시면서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연합이란 정신적인 결합뿐만 아니라 바로 육체적인 결합까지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에 근거해서 창녀와 연합한 사람은 음행하는 대상의 지체로 전락하고 말지만 반대로 주와 함께 연합하는 자는 영적으로 주와 하나 되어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다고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단도직입적으로 음행을 피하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피한다는 건 일순간 잠깐 그 위기를 모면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그 음행의 유혹에 대해서 철저하게 떠나라는 의미입니다. 음행으로 가득 찬 고린도에서 이러한 유혹으로부터 떠난다는 건 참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한순간에 거부하는 것으로는 끝나지 않고 안심할 수 없기 때문에 유혹이 올 때마다 지속적으로 그것을 거부하라고 이야기하며 그 노력이 필요했던 거죠.
바울은 왜 음행을 피해야 되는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이 음행은 자기 몸을, 음행만 자기 몸에 피해를 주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술 취함, 폭식, 또한 자해, 자살 같은 것도 죄를 그 몸에 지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신체에만 영향을 주지만 음행은 사람의 전 인격을 손상시키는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음행을 즐기는 자는 매사에 음행에 관한 것 관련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누구든지 음행의 대상으로 보게 되고 마음이 점점 더 부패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행으로 인해서 가정이 깨지고 재산을 탕진하고 자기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불행을 끼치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음행은 어떤 죄보다 하나님께서 특히 가중하게 여기시는 죄이기 때문에 음행하는 자는 결코 그 영혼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죠. 바울은 마지막으로 음행을 정당화할 수 없는 이유가 그리스도의 몸이 성령의 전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몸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우리 몸에 대한 권리 역시 내가 아니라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로 값을 주고 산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내 몸을 내 거라 생각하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데 사용해야 된다고 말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룩하고 성결한 장소를 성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건물이나 장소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영접한 성도들의 몸을 지금 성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또한 통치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이 성도의 몸이 성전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임하시는 성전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거룩함입니다. 성도의 몸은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몸을 거룩하게 해야 하고 성결하게 지켜야 합니다. 몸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건 자신의 몸을 이기적인 욕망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몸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뜻을 이 삶의 현장에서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죄악된 것들을 너무나 쉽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늘 깨어서 세상의 것들과 거리를 둬야 되고 그 악이 나에게 들어오지 않도록 늘 그 경건함을 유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바라기는 기도하시면서 또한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어진 어떤 시간 가운데에 죄가 나에게 틈하지 않도록 기도하시고 늘 말씀으로 이겨나가며 오늘 한날을 잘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